대전역 대합실이 귀성객들로 북적입니다. 저마다 한가득 짐이 든 여행 가방과 선물 꾸러미 상자를 들고 서둘러 걸음을 옮깁니다. 설 연휴 동안 창가 쪽 좌석만 판매하다 보니 전광판에 뜬 열차들은 이미 대부분 만석입니다. 승차장은 평소 주말 수준 정도로 승객들은 차분한 분위기 속에 열차에 올라탑니다.
임신 이후로 이번에 고향에 처음 찾아뵙는데 어서 가가지고 우리 좀 맛있는 것도 먹고 같이 그동안 못했던 얘기 담소를 좀 나누고 싶습니다.
출발을 앞둔 시외버스에도 설레는 마음을 안고 고향으로 향하는 사람들로 붐빕니다. 역귀성길에 오른 할머니는 자식과 손주들을 위해 손수 장만한 음식들을 푸짐하게 쌌습니다.
먹을 거 해가지고 가느냐고 음식. 애들 좋아하는 갈비도 있고 코다리찜 이런 거. 애들 얼굴만 봐도 좋지요.
한국도로공사는 귀성길은 설 하루 전날인 31일 오전, 귀경길은 연휴 마지막 날인 다음 달 2일 오후 가장 정체가 심할 것으로 예상했습니다. 이번 설 연휴에는 모두 2,877만 명, 하루 평균 480만 명이 이동해 지난해 설보다 하루 평균 이동량이 17.4% 증가할 것으로 예상됩니다. 늘어난 이동량으로 코로나19가 더 확산하는 걸 막기 위해 고속도로 휴게소 7곳과 주요 역 등에는 임시 선별 검사소가 설치됐습니다. 오미크론 변이 급증으로 코로나19 확산세가 심각해 고향 가는 길이 조심스럽긴 하지만 오랜만에 만날 가족들 생각에 마음만은 모두 즐겁습니다. KBS 뉴스 백상윤입니다.